안녕하세요. 남자의 인생을 노래하는 가수 홍원빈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요, 충북 음성군 생극면 군량산 산양산삼 재배지에 와 있는데요. 돌아오는 추석 한가위를 맞이하여 부모님께 드리는 최고의 효도 선물, 과연 무엇일까요? 산양산삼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저희 동료 가수분들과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한 사람씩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13년 음성 품바왕 선발대회 대상 수상자 찌질이제 정종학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미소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로회복제 같은 가수 바람개비 줌바렐라의 박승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나가는 여자를 부르는 가수 선유선입니다.
여러분들 산양산삼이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궁금합니다.
그럼 우리도 같이 한번 산양산삼 한번 캐볼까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까부터 땅을 이렇게 계속 파고 계신데요.
예, 예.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저 충북 음성군 생극면에 자리 잡은 군량산에서, 여기가 군량산입니다.
네.
군량산에서 저희 조합원들과 함께 산양삼 재배를 하고 있는 이영우라고 합니다.
아, 여기도 선생님이 한 분 계신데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생극면 군량산 산골에서 산양산삼을 재배하고 있는 신광환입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죠?
네.
많이 있죠?
네, 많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오, 산양산삼의 효능이요.
효능!
예.
산양산삼은 어떤 효능이 있나요?
예, 이 산양산삼은요.
네.
제일 먼저 산양삼에 대해서 아셔야 됩니다. 산양산삼은 산삼의 종자를 씨를 받아가지고요.
네. 네.
저기서 씨를 받아서 증폭을 시켜서 이렇게 계속 증식을 시키고 있는 삼을 산양산삼이라고 합니다.
우와.
네.
인삼에는 없는 진소네사이드 RG, R7, RG2 이런 성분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효과가 있는데요. 삼이 어디에 좋냐면 산삼에 버금가는 것인데 가장 좋은 것이 피로회복입니다.
피로회복이요.
예, 여러분들 노래 부르시다가 목이 좀 하고 힘들고 이러실 때
네.
네네.
굉장히 궁금한 게 또 있어요.
예, 예.
이거는 뭐 산삼, 인삼 하면은 몇 년 산인가가 가장 예, 중요하잖아요.
예, 예. 예, 여러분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이게 참 보기가 힘드신데
네.
어디를 보고 구분하는 건가요?
여기 보시면은 삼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락지라고 이 선이 있죠.
예, 선.
네.
여기 이런 것이 나이입니다.
아.
벤치. 그리고 나이테가 나무처럼 나이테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좀 밝으니까 잘 보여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내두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 내두.
뇌두.
뇌두.
요것을 내두라고 하는데요.
네네.
네.
요것은 약통이라고 그럽니다.
약통.
요것은 미세근 그러고요.
약통. 네.
네.
요거는 죽대, 요거는 잎.
죽대.
예, 죽대, 잎 그럽니다.
죽대 잎.
예, 잎사귀 그러고요. 요건 내두 그러고요.
뇌두.
내두에서 이렇게 실비가 형성되는 것은 특수라 그럽니다. 요것을.
실비.
특수.
예, 예, 예.
특수.
그러면 이거 두 개 지금 산삼이 크기가 차이가 확연히 다른데요.
예, 예, 예.
이거는 몇 년 산이고 이거는 몇 년 산이에요?
자, 예. 요것은 지금 5년산, 만 5년근입니다.
예. 이 정도 크기가 만 5년산.
예. 요것은 만 5년근인데 상당히 요거보다 더 크죠?
아. 예.
요것은 8년근입니다.
어?
그럼 크기가
어떻게 8년 된 게 더 작네요?
예. 자, 예.
크다 그래서 좋은 게 아니네요?
크다 그러고서 절대 좋은 것이 아니죠.
아,
예.
문제네요.
네네네.
삼을 드세요.
아,
삼을
딱 우리 거네요.
예.
드시면, 예, 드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시고, 그리고 면역력 증강은 최고입니다.
아, 면역.
그리고 우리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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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추석 한가위 선물 산양 산삼으로 부모님께 효도합시다! 다래라, 다래라, 다래.
자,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죠.
네.
네.
예, 우리 군량산 자락에서 우리 산양산삼 재배지에서 직접 캐보기도 하고 또 궁금한 거 알기도 하고 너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
네. 네. 네.
우리가 그냥 이렇게 끝낼 게 아니라 우리 산양산삼을 더 사랑해달라는 이 마음을 기를 넣어서 우리가 사랑한다고 한번 외쳐보고 끝내는 건 어떨까요?
네. 네, 들어볼까요?
좋아요.
자, 우리의 산양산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